만약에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이 머리 한다? 여기 많이 보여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곱슬머리 2년차 소연입니다. 오늘은 곱슬머리도 좀 단정하게 묶을 수 있는 머리 스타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컬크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써가지고 잘라서 <laughs> 쓰고 있어요. 그래서 겉부분에 발라줍니다. 이렇게 됐으면 저는 가르마를 일자로 타지 않고요. 살짝 C자로 타줍니다. 너무 일자로 타면은 약간 할머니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르마는 저처럼 이렇게 C자로 타셔도 되고 나는 일자로 타는 게 더 어울린다 하시면은 그렇게 일자로 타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바짝 묶어주세요. 좀 너무 깐깐해 보이잖아요. 머리를 앞쪽으로 조금 내려줍니다. 내리면서 얼굴형 보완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위에 볼륨이 살아야 어울리는 얼굴형이라서 볼륨 살짝 해주고요. 머리 묶기 전에 애교머리 빼줍니다. 머리 묶은 다음에 애교머리를 빼면 긴 머리카락이 같이 딸려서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 그럼 다시 풀고 다시 묶어야 돼가지고 묶어줍니다. 뒤에는 똥머리로 묶어줄게요. 편한 쪽으로 말아주세요. 돌립니다. 이렇게 말면서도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 정도 남겨놓고 머리를 묶어줍니다. 사람마다 머리 기장이 다 다르니까 저보다 더 기신 분들은 더 감아서 머리가 한 이 정도 나올 수 있게끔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 확인. 헤어밴드 이것도 하나 해줍니다. 그냥 이렇게 씌워주시면 끝이에요. <laughs> 그리고 이 블랙 컬러가 약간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자주 이 헤어밴드를 써주고 있습니다. 살짝 묻혀가지고 애교머리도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곱슬머리도 되게 단정하게 머리를 묶으실 수 있어요. 저는 지금 곱슬을 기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묶은 거고요. 완전히 제 곱슬머리만 남으면 제 곱슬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스타일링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조금 웃겨서 요즘에 반묶음도 잘 못해요. 위에는 곱슬이고 밑에는 매직머리여가지고 오히려 좀 더 지저분하고 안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머리 스타일을 좀 많이 하고 다닙니다. 좀 긴 게 딸려왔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 자르면 됩니다. <laughs> 이 정도 지금 잘랐어요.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깔끔한 머리를 할 수가 있다. <laughs> 여기가 조금 더 이렇게 나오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머리는 까치머리라고 하죠. 이게 많이 나와 있는 쪽이 좀 더 예뻐요. <laughs> 스타일링. 이쪽은 또 예쁘다. 만약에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이 머리 한다? 여기 많이 보여주세요. <laughs> 이쪽 부분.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괜찮나요? <laughs> 곱슬머리도 할 수 있는 단정한 헤어스타일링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도 더 도움되는 영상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뷰티 꿀팁 다 챙겨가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